삼십팔 장 읽을 때 우리가 기억할 것, 왜 이 이야기가, 이 에피소드가 어, 성경 안에 지금 이렇게 끼워져 있을까? 거대, 전체적으로 보면 요셉의 이야기, 뭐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에 마치 한 장처럼 들어가 있는 듯 보이기도 한데, 형제들의 이야기 중에서는 유다의 이야기가 어, 들어가지 다른 형제들의 어떤 에피소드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유다의 이 이야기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함께 보되 어, 제가 우리 다섯 절씩 읽어갈게요. 어, 우리는 지금 유다의 이야기, 특별히 이 이야기는 우리가 성경을 읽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던, 이제 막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사람이던, 성경을 이제 읽기, 읽은 시작, 읽기 시작한 사람이던, 성경을 오랫동안 읽어온 사람이던 간에 오늘 아마 이 이야기는 너무나 경악할 이야기, 어떻게 정말 이런 이야기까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가. 물론 지난번에 우리가 어, 며느리와 어, 오늘은 이제 며느리와 간음한 사건인데, 지난번에는 이제 빌하와 르우벤의 어떤 그런 어, 동침하는 그 사건 가운데 우리 자신이 너무나 수치스러웠던, 그리고 성경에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나 싶은 어떤 성적인 부분으로 인한 어떤 어, 기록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그런 어, 문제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사실 이 이야기 자체가 우리에게 너무나 어, 경악스럽고, 단순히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놀라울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가 어, 이제 조금 이따 살펴볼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에 다섯 여인이 나오는데 그 여인 가운데 다말이 나온다라는 것. 그 안에서 사실 너무나 우리에게 놀라운, 아, 정말 어떻게 그 다말을 우리가 그 이야기를 읽을 때 다말이 상징하는 건 뭐냐면 유다의 수치스러운 이 행동, 이 해프닝이 그 다말 가운데 나오는 핵심적인 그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볼 때 우리가 아, 정말 이것이 도대체 성경 안에 기록된 큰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유다라는 인물이 궁극적으로는 어, 예수님이 오신 족보 가운데 사용되는 또 장자의 권리를 이어받는 그 사람으로서의 유다의 됨됨이가 무엇인가를 우리 자신이 여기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 성경을 읽, 읽어갈, 읽었던, 처음에 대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정말 유다가 장자권을 가진 출애굽 가운데 또한 주도적인 그 위치에 있고, 이제 어, 입 가나안, 가나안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될 유다 지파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해야 됐고 어, 정의해야 됐는가.
나중에는 이 민족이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이 사라지고 유대인이 되었을 때 그들 자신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어떻게 생각해야 됐을까 했을 때 이 사건을 떠올릴 수밖에 없고, 이 사건 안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는 것은 어, 성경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선택, 오늘 우리가 계속 살펴보았던 대로 쭉 야곱의 인생 전체를 살펴볼 때도 우리 안에 계속 핵심적으로 주어졌던 사건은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걸 우리가 계속 살펴봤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측면, 하나님께서 그의, 그를 유다를 택하셨다는 측면들에 있어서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 하나님의 택하신 주권에 있다는 사실을 굉장히 드러내요. 뒤에 보면 이따가 살펴보지 않겠지만 베레스 있잖아요. 아이가 먼저 태어나려고 나왔는데 다시 그 아이가 속으로 들어가고 다른 아이가 나왔다는 거 있잖아요. 이거 상상이 돼요? 임신할 때 아이가 이렇게 순서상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 뱃속에서 손이 하나 나왔다가 다시 손이 들어가고 다른 손이 아이가 나온다는 건, 이것 자체도 인간의 어떤 생물학적 어떤 육체적 어떤 구조상 출산에 있어서도 상식적으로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이 측면에서 결국 베레스가 나중에 성경에 기록되거든요. 그 측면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정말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한번 살펴볼 때 뭐 유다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살펴보게요. 오늘 성경에서 유다에 대해서 그려주고 있는 것을 특별히 강조하는 건 뭐냐면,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아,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둘람 사람 히라를 십이 절에서도 말해요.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또 유다에 대한 특징으로 나타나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유다가 오 절에 보면 그가 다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거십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되게 가나안 족속과 되게 가까이 지내는 사람인 거예요. 굉장히 싸돌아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특별히 그 땅의 형제들을 떠나서 그 땅의 족속들과 더 가까이 지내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인 거예요. 매우 어, 활동적인 사람이기도 하죠. 그리고 매우 관계를 잘하는 사람인데, 문제는 세상 사람과 자신의 형제들과 가까이 하는 게, 언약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그 땅의 세상 사람들과 매우 가까이 하는 걸 즐겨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의 가장 가까운 친구는 이 히람이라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아둘람 사람 히라라는 사람이다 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싸돌아다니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즉 또 한 가지 이 사람의 또한 행동 가운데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는 건 십오 절이에요. 그는 외로움 가운데 그 창녀와 잠자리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그는 창녀와 잠자리하는 걸 주저하지 않고 매우 경솔하고, 그리고 그의 행동 안에서 뭐 매우 그 음란한 데 있어서 주도적인 걸 보여줄 수도 있지만 담보물을 맡기고 여러 가지 할 때 그는 사실 그것은 이십삼 절에서 근거하고 있는 건 뭐냐면 매우 수치스러운 행동이에요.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수치스러운 행동이란 게 잘 드러나요. 근데 지금 성경이 이 수치스러운 행동을 유다 인생에서 지울 수 없는 사건을 매우 적나라하게 그려주고 있고, 나중에 베레스가 태어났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냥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라는 기록으로 간단하게 가잖아요. 근데 명백하게 베레스를 유다가 다말을 통하여 베레스를 낳고 라고 말하는 말씀 안에 명백하게 이 사건을 적나라하게 그려주고 있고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 한번 마태복음 일 장으로 가십시다. 결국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삼 절, 이 절 삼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네. 예수님의 족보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여인의 이름입니다. 그렇죠? 그 뒤로는 다말이 나올 뿐만 아니라 룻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가 있어요. 그렇죠? 밧세바가 있고요. 그 외에는 누가 있습니까? 네? 라합이 있죠. 아, 그 사이에 그 전에 라합이 있고요. 그리고 마리아가 있죠. 근데 봐봐요. 여기에 나오는 모든 여인들은 다말, 다말 자체는 딤나에서 사는 여인이었던 거죠. 그렇죠? 이 딤나라는 이역 자체도 그 가나안이죠. 가나안 족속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보는 게 자연스러운 해석이에요. 그렇다면 그 여인도 이방 여인이죠. 그리고 라합도 이방 여인이죠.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또한 우리아가 헷사람이니까요. 그가 아마도 그 여인 또한 이방에서 온 이주한 그런 여인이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 나오는 어, 여인 룻, 그렇죠. 룻 또한 어, 모압 여인이었고요. 그리고 마리아는 또한 어, 유, 어, 유대인이었지만 이런 여러 가지 볼 때 여기 나오는 대부분의 여인이 좀 그 이방 여인이었고 또한 행실이 아주 의심스러운 여인, 다말 또한 매우 행실 가운데 이건 이방인의 관습을 쫓아 어쩌면 이방 여인으로서의 아주 아주 잔꾀이고 악한 꾀이죠. 수치스러운 꾀를 낸 거죠. 이 자체가 아주 선한 꾀가 아니죠. 정의로운 행동이라 말할 수가 없어요. 이 자체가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뭐냐면 한번 그 유다의 행동에 대해서 괘씸하게 여기고 한번 당해봐라 라는 어떤 그 마음 가운데 행동한 것이기도 하죠. 그대로 라합, 이 여인도 우리가 보는 건 그 여인 또한 그 술집에 어쩌면 그 몸을 파는 여인이었을 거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우리아의 아내 또한 왕이 볼 때 위에서 어디 다른 사람의 집에 지붕에서 볼 때 그 여인이 목욕하고 있는 것이 보일 수 있도록 마당에서 목욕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집안에 안 보이는 곳에 목욕한 게 아니라 밖에서 목욕을 한 여인이에요. 굉장히 이 여인의 행실 또한 의심해 볼, 우리가 봐야 될 그런 여인의 행동이었던 것이죠. 이런 모습들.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왜 이런 여인들이 나오는가? 이 자체가 말하고 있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가? 철저하게 유대인들이 혈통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어떤 선민의식을 가진 그들에게 이 사실이 뭘 말해주는가? 자기들이 순결한 피인 것처럼 말하는 그들에게 이방 여인들이 그 안에 깊이 들어와 있다라는 것, 예수님이 왔다라는 것. 우리가 본문을 해석할 때 자꾸 해석하는 경향은 이 방향이에요. 야, 예수님이 오시는데, 야, 우리는 깨끗한 혈통에서 와야 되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않은 혈통에서 오냐? 야, 정말 놀라운 일이다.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성이 있는 것이죠. 첫째, 이 성경은 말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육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오지 않았다. 혈통으로 말미암아 오지 않았다. 인간의 행위로 말미암아 오지 않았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왔다라는 것. 하나님의 선택하신 것을 통하여서 왔다라는 걸 계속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인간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께서 행하신 주권적인 언약과 선택 가운데 그분이 오셨고 하나님의 작정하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걸 통하여 오셨다는 걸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 모여든 여인의 상황이 너무나 다르잖아요. 정말 음란한 여인이 있고, 정말 이 안에는 정말 억울한 여인이 있고, 이 안에는 가난한 여인이 있어요.
그리고 이 여인들 안에는 정말 죽음의 유혹 가운데 있었던 여인도 있고요. 마리아 또한도 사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럼 마리아는 매우 순결한 여인이 아닙니까? 처녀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 의미에 타당한 부분이 있죠. 근데 성경에서 마리아가 처녀이고 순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든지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리아 자신이 잘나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마리아라는 여인 자체는 매우 가난한 여인이에요. 나중에 우리가 알다시피 그 여인이 예수님의 그 유월절 제물로 드리는 그 제물의 내용을 보면 비둘기와 이런 걸 내 드리거든요. 가난한 사람들이 드리는 제물이거든요. 근데 그런 걸 볼 때에도 마리아가 상징한 건 매우 가난한 여인이라는 것을 상징할 뿐이죠. 다른 여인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행실의 부정함, 여러 가지 그들의 어떤 상황, 이방인이라는 어떤 조건들, 여러 가지 안에서 그들이 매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은혜를 베푸시게 오셨는지, 도리어 이 여인들을 통해 예수님이 왔다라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는 이 여인들에게 구원자로 임하였다, 이와 같은 자들을 위하여 오셨다라는 걸 강조하는 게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의 중요한 의미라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 나타나는 게 뭐냐면 너희들이 강했기 때문에 선택한 게 아니라 약하기 때문에 선택했고, 너희들이 큰 민족이기 때문에 선택한 게 아니라 너희들이 약한 작은 민족, 지극히 작은 민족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했다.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 족보 안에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 모두가 아, 오늘 이 말씀 삼십팔 장이 왜 기록되었는가, 무엇 때문에 기록되어 있는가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특별히 왜 유다냐? 바로 이 유다가 이제 이스라엘의 장자가 될 위치잖아요. 그 장자인 그 자신이 이방 족속과 섞이기를 좋아하는 자였고 이방 족속과 더 가까이 지내는 친구로 지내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가 사실은 이 사건을 통하여 깊이 깨달은 바가 있다는 거예요. 장자로서 또다시 하나님께서 그에게 깨닫게 하신 사건, 그 스스로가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자신의 행동에서 깊이 이 실패 가운데 깨달아 이제 나중에 이 이제 이, 이 가나안을 해나갈 때, 정복전쟁을 수행할 때 그가 어떤 자리에 서야 되는지, 형제들을 가까이 하고 형제들을 이끌어갈 리더십 가운데 저 가나안 족속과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섞이지 아니하고 그 전쟁을 수행해야 될 영적인 지도력을 가져야 될 위치로서의 중요한 교훈을 주는, 또한 그가 이런 걸 실패했기 때문에 하나님 버리시는 게 아니라 그걸 깨닫게 하신 참된 징계의 원형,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우리를 왜 실패하는 걸 경험케 하셨을까요? 생각해보면 왜 우리는 우리 가정에 이렇게 문제를 가지고 있었을까? 왜 우리는 과거에 어떠한 수치스러운 기억이 있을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을 극복하게 하시고, 그럼을 말미암아 참된 지도력을 갖게 하시고, 그 수치스러운 자리에 사람들을 이끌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이미 먼저 우리에게 가르치시지 않았는지. 그래서 그 수치스러운 과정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수치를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을 깔아보고 그들을 무시함으로 그들을 이끌어가는 지도력이 아니라, 나 또한 하나님이 붙잡지 않으시면 동일한 자일 뿐만 아니라 나 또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가오니 가니, 그럼에도 사랑을 베푸시는 그리스도이시니 다시 주님 앞에 나아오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참된 복음 안에 있는 영적인 지도력, 겸손한 지도력을 허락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 모두를 불러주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그 가운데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 함께 어, 첫 번째 같이 먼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 다시 한번 삼십팔 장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한 그분의 주권에 대한 그 은혜를 같이 고백하십시다. 우리가 강하고 강하기 때문이 아니라 약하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택하심은 우리가 똑똑하게서가 아니라 미련해서이고, 우리가 정말 큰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나 작은 사람이, 너무 좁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영화로워지고 정말 다른 분을 내 자신을 의지할 게 없다라는 걸 명백하게 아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음을 감사하십시다. 이 시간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우리를 계속 빚어가고 계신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우리가 어, 유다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그 방식, 특별히 이 아픈 기억, 이 수치스러운 기억을 성경 안에 기록되어진 그 의미를 생각하십시다. 어, 정말 이걸 통하여 유다 자신에게, 그리고 유다의 후손들에게, 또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것은 철저하게 그들의 지도력이 정말 어떤 과거의 실패와 어떤 수치스러운 기억이 하나님께서 그걸 바꾸셔서 참된 지도력으로 바꾸시려는 하나님의 마음, 정말 그걸 통하여 자신의 그 수치스러운 기억을 통하여 선으로 바꾸사 다시 그 많은 사람들을 그 자리로 인도하는 자리가 아니라 바른 지도력을 발휘해서 정말 가나안 이 세상과 혼합되어지고 섞이는 자리로 가는 게 아니라 거룩한 언약의 백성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지도력이 회복되는 것. 특별히 이것이 우리 교회 모든 가정들 안에 있도록 가장들이 그리고 어, 어머니가 각자의 어떤 과거에 이 세상과 섞이는 가운데 있었던 그 실패와 좌절들의 경험이 자녀들에게 그리고 가족 전체를 이끌어갈 때 이 세상과 다시 섞이는 어떤 교육과 이 세상의 세계관으로 자녀들을 키우는 그런 어, 것이 아니라 참으로 언약 안에서 자녀를 키워나가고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약속 중심으로 자녀를 양육해가는 그러한 자리로 이끌어가는 참된 영적 지도력으로 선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연약함을 선으로 바꾸사 참으로 그러한 지도력으로 인도해달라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이 시간 간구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한 우리 시간은 마지막으로 우리 도시와 그리고 교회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전체에서 생각할 건 특히 인간적인 세계관이 뒤집어지는 걸 봐요. 어, 유다가 잘나서 선택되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도리어 수치스러운 기억을 가진 자이고 매우 하나님 보시기에 선택받기 합당치 않은 이 세상과 벗하는 모습들이 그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걸 계속 강조해주고 있잖아요. 본문 자체가. 그걸 볼 때에도 어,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세상의 관점으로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즉 오늘날 쉽게 말하면 어, 어, 어떻게 좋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그리고 교회 생활 잘하는 사람들 자꾸 여기 안에서 자꾸 기존에 있던 성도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 여기에 모든 마음을 쏟고 나아가는 것 아닌가. 하나님께서 정말 이 약하고 악하고 세상을 벗하는 자들을 부르셔서 사용하시는데 정말 단순히 그냥 이렇게 교회를 잘 다니는 사람들을 많이 교회에 불러 모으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그것이 핵심이 아니라 참으로 이 세상과 벗하고 있는 연약한 자일지라도 교회 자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깨닫게 하는 참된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교회, 그런 교회로 말미암아 참으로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교회들로 주님께서 불러달라고. 그저 세상적인 관점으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모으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그 일들 가운데 열매들만 그냥 긁어모으는 그런 사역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정말 참된 복음의 능력을 갖춘 참된 교회들로 영적인 변화가 이루어지는 교회들로 하나님 사용해달라고 이 시간 간구하고, 우리 또한 그러한 자리에 머무는 것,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도하는 교회로 다시 더욱더 깊이 나아가는 그 은혜를 부어달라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그걸 통하여 이 도시 가운데 수없이 많은 유다와 같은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고 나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